짚더미 불태우고, 이 그냥 풍뎅이 잡으면 안 돼요. 얘를 잡아야 돼요. 짚더미 불 태우고 나온 풍뎅이를 잡아야 완성됩니다. 난폭한 케어크로와 전투 중인 말벌 처치. 얘랑 전투하고 있는 말벌을 잡는 거예요. 그냥 말벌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말벌 잡으면 카운팅이 안 됩니다. 얘랑 싸우고 있는 말벌을 찾아야 돼요. 그냥 말벌 잡는 게 아니라 얘랑 싸우고 있는 말벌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싸우고 있죠? 지금 얘하고 맞다이 까고 있죠? 얘를 잡으면 완료.
호밀밭에서 일하던
눌러서 F 누르면 이곳에 있는 마법 씨약은 오염체에 뿌려 실체를 알아볼 수 있지만 꺼낸 후 빠르게 뿌려 효과가 있으며 젖거나 물에 닿으면 약효가 사라진다. 이 중요한 거예요. 젖거나 물에 닿으면 사라진다. 환경 요소가 있다고 했죠. 이거 먹고 바로 나갔는데 비 오면 사라지는 거예요. 버프가. 지금 비가 안 오니까 버프가 이렇게 28초, 27초 버프 유지가 되는 게 보이시죠? 마법 씨약병. 비가 내리고 있다. 버프가 사라져요. 씨약병 얻었으니까 여기 보면은 마법 씨약병 효과에 주의해 정체불명의 오염체에 뿌리기. 다시 씨약병 먹고 시간 있을 때 여기 뒤로 돌면은 요 나무 판자 보이죠? 나무 판자. 이 나무 판자에 소라가재, 가재 위협이라고 있어요. 이게 이 가재 위협이에요. 이게 가재 위협이 아니라 공포의 돌집게. 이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공포의 돌집게 퀘스트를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씨약병 먹고 시간이 중요하니까 빠르게 뒤돌아서 바로 80 가줍니다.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바다에 빠지면 안 되겠죠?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바다에 빠지면 안 돼요. 그래서 딱 잡지. 11초 남았죠? 공제보면 오염체 쓰고 퀘스트가 완료됩니다. 큰 가지를 그냥 잡으면 소용이 없어요. 카운팅이 안 올라갑니다. 물에 젖은 큰 가재를 잡으라고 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비 오는 날 잡으면 완료돼요. 여기에 이제 물에 젖음이라고 뜨거든요. 디버프, 여기 버프가. 타고난 방어라는 버프가 있는데 날씨 환경 요소가 비 오는 날씨로 바뀌면 물 젖음이 떠요, 버프에. 지금은 비가 안 오니까 방법은 한 대 때리고 바다로 끌고 갑니다.
그럼 얘가 물에 젖어요. 그럼 저는 바다 밖으로 나와서 공격. 물 젖은 버프 받고 있고, 아, 지금 안 받고 있다. 사라졌다. 다시 들어와. 물 젖은 버프는 들어와 있고, 가보면 카운팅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.
가장 약한 동물인 양으로 변신하여 순례하는 전통이 있다.
평야를 달리는 사냥꾼. 이거 찾는 분들이 진짜 많았었는데 딴 거 없습니다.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. 서쪽 야영지에서 좀 앞에 바위 지나서 여기서 기다리면 금빛이랑 늑대가 나타납니다. 쿨타임은 한 5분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고요. 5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. 5분에 한 번씩. 아, 이렇게 멍 때리고 기다려야 되는 게 킹받네. 맞다.
살려주시오.
치아라.
살려주시오. 덕분에 살았어. 고맙네. 보답으로 이거라도 받아주게.
주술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처치해야 됩니다. 요 바위 사이에 가면은 춤추고 있죠? 역사, 도살자, 주술사 다 춤추고 있습니다. 얘네 잡으면 카운팅이 돼요. 주술사 먼저 치면 두 마리 한 번에 오니까 비성공 몬스터들 먼저 처치를 해주고요. 카운팅 올라가서 주술사 잡으면 서브 퀘스트 완료. 여기서 그냥 여기 있는 둥지가 아니고 여기 둥지가 아니고요. 이쪽 둥지예요. 이쪽. 별빛 천문대 기준으로 요 등대가 보이는 쪽, 등대 보이는 쪽 방향에 요 새 둥지, 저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일단 날아갑니다. 일단 쭉 날아가요.
요 게이지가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고 있고, 고도가 지금 좀 안 될 것 같으면 Shift 눌러서 한번 올려주고, 한 번 더, 더 이상 안 되네. 날라가! 날라가! 끝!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딴 거 할 필요 없어요. 여기서 그냥 점프해서 가면 되나?